<clears throat> 자, 이제 2차 함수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오늘 아싸리 한 파트를 지금부터 개념 설명을 싹 할 거예요, 얘들아. 2차 함수는 고등수학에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개념부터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들어가야 돼. 함수는 워낙 중요하니까. <clears throat> 자, 얘들아, 2차 함수라는 건 우리가 항상 함수는 y는 이렇게 해서 잡아내시죠. 그쵸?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x제곱의 계수가 a가 돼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거를 얘들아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불러요. 쫙 풀어져 있는 거. 그래서 는 0이면 2차 방정식이고 는 y면 2차 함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2차 함수는 요렇게 해서 일반형과 표준형을 둘 다 배울 겁니다. 자, 2차 함수 모양은 얘들아 요런 식으로 우리 바이킹 모양처럼 생겨먹었어요. 우리가 얘를 포물선을 그린다 해서 포물선의 형태인 그래프가 2차 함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포물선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지가 보이시죠? 그 시작점을 우리는 꼭지점의 좌표라고 표현을 해요. 자, 꼭지점의 좌표가 가장 중요해. 2차 함수에서 얘가 진짜 많이 써먹어요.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얘랑 얘랑 지금 대칭이 되고 있죠. 이 형태를 축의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들아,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은 2차 함수에서 거의 80% 이걸로 다 문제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이제 꼭지점의 좌표가 뭔지 축의 방정식이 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랑. 자, 예를 들어볼게요. 가장 기본이 되는 y는 x제곱과 y는 마이너스 x제곱 일반 형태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똑같이 표로 만들어보자. 자, 얘들아, x에다가 1 넣으면 y 1이지. 그치? x에 2 넣으면 y 4예요. x에 0 넣으면 0이고요. x에 마이너스 1을 넣어도 1이고 x에 마이너스 1을 넣어도 4야. 다섯 개만 점을 찍어볼게요. 자, 1, 2, 0, 마이, 마이 똑같이 써볼게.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2를 넣으면 마이너스 4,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렇게 일단 써봤어요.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Y축, X축.
그림 그릴게요. 자, 0,0이고 1을 넣었을 때 1입니다. 아이고, 여기다 찍으면 안 되지? 여기다 찍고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도 1입니다. 2를 넣으면 4입니다. 마이너스 2를 넣어도 4입니다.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게 바로 y는 x제곱의 그래프예요. 자, 얘 한번 그려볼게. 와! 처참해. 얘 그래프 그려볼게. 0을 넣으면 0이야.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을 넣어도 마이너스 1이에요. 2를 넣으면 마이너스 4예요. 마이너스 2를 넣어도 마이너스 4예요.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이해됐니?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일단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는 x제곱의 계수인 a가 0보다 커야 아래로 볼록합니다. 모양 이해하세요. 자, 위로 볼록해. 위로 볼록하면 얘가 음수야. a가 음수입니다. 중요한 거 첫 번째 잡으셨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얘 봐봐. Y는 x제곱인 이 그래프에서 시작점, 즉 꼭지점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니? 0,0입니다. 0,0을 기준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쭉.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x는 0이죠. 즉 꼭지점 좌표의 x의 값이 축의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좌표는 이런 형태로 나오고 축의 방정식은 이런 형태로 나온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네 가지의 그래프를 그리고 총정리를 한번 할 거예요, 얘들아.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 방금 전에 그렸죠? 0,0을 기준으로 1이면 1, 2면 4, 마이너스 1을 넣어도 1, 마이너스 1을 넣어도 4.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어렵지 않죠? 자, 밑에 거 그래프 그려볼게요, 얘들아. 똑같이 x에다가 1 넣고 0 넣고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볼게요. 자, 1 넣으면 얼마야? 3이야. 0 넣으면 얼마야? 2야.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 3이야. 자, 그럼 그래프가 자, 0이었고 아까 1이었고 마이너스 1이었고 1이었거든요. 원래 그래프는 얘들아 이런 식으로 생겼었어. 얘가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찍혔었지. 얘가 y는 x제곱의 그래프였어요. 자, 보자. 일단 1을 넣으면 3이 돼버려 얘들아. 1을 넣으면 3이 됐어요. 0을 넣으니까 2가 됐어요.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3이 됐어요. 그래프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그럼 얘들아 봐봐. 흰색 그래프에서 두 칸만큼 위로 올라간 거 아니야? 주황색 그래프가. 그래서 두 칸만큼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움직이면 움직인 만큼 뒤에다가 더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평행 이동했다고 보시면 돼. 질문하자. 얘들아 이거 꼭지점 좌표 몇 컴마 몇이라고? 0,0. 축의 방정식은 x는 0. 자, 그러면 얘의 꼭지점의 좌표는 0,2. 축의 방정식은 x는 0, y, x가 0이니까 이거예요. 자, 옆으로 와보자. 자, y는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야. 자, y 그려볼게요, 얘들아. x에다 똑같이 1, 0, 마이너스 1 그려볼게. 자, 그러면 1 넣으면 얼마야? 1이죠? 맞아요? 0 넣으면 4예요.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 왜 계산이 안 되지? 9. 맞아요? 9야? 하나 더 넣어볼까? 2를 넣어볼까요? 2 넣으면 0이야. 자, 그럼 그래프를 그려볼게, 얘들아. 자, 아까 0,0이었고 1일 때는 1이었죠? 그래프가 이게 아까 y는 x제곱이었어. 자, 보세요. 2를 넣었을 때가 0이야, 얘들아. 1을 넣으면 1이에요. 0을 넣으면 4야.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보이니? 자, 선생님, 얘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습니다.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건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했을 때는 부호가 안 바뀌고 그대로 들어갑니다. 근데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할 때는 부호가 반대가 돼서 들어가요. 그거 두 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자, 얘들아, 얘 꼭지점 좌표 몇 콤마 몇이야?
2,0. 그렇지. 그럼 축의 방정식은 뭐예요? X는 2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얘를 다 합쳐서 이걸 그려볼게. 일반 형태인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말뜻 이해됐니? 그래서 얘의 꼭지점 좌표는 2,2, 축의 방정식은 x는 2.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자, 총정리할게요. Y는 ax 제곱이라는 일반 그래프에서 보시면 a가 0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A가 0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laughs> 그래서 얘 그래프를 보면 a가 0보다 크면 꼭지점의 좌표가 0,0으로 시작이 돼요. 그래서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0,0, 축의 방정식은 x는 0입니다. 자, 이 y는 ax 제곱의 그래프를 y축으로 플러스 q만큼 평행 이동을 시켜요. 그럼 그래프식이 y는 ax 제곱 건들지 않고 뒤에 플러스 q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꼭지점의 좌표는 x 아무것도 없어요. 0. y는 q. 축의 방정식 x는 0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을 시킬게요. 그렇다면 식이 y는 a 놓고, 중요하다 그랬어요. X 놓고 플러스 p만큼이면 부호가 반대가 돼서 들어온다. 요렇게. 그래서 이 아이의 꼭지점의 좌표는 괄호 p, 없어요. 0. 축의 방정식 x는 p입니다. 자, <clears throat> 합쳐질게요. 얘가 바로 2차 함수의 표준형입니다. 이 표준형 그래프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그럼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는 p, q, 축의 방정식 x는 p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럼 얘들아 봐봐.
Y는 마이너스 3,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2입니다. 자, 축의 방정식 꼭지점의 좌표 x 부호 반대, y 부호 그대로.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3, 그래프 모양 위로 볼록. 이렇게 다 끄집어내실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 말뜻 이해됐어요? 한번 꺼줄게요. 고마워요.